여기는 아시겠지만 윗왕실재입니다. 지난번에 이어서 오늘도 백두대간 북진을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 윗왕실재에서 신의터재까지 좀 짧게 좀 잡았습니다. 근데 지금 시작하는데 바람이 굉장히 많이 부네요. 바람이 많이 불고 갑자기 기온이 내려가서 그런지 많이 이렇게 쌀쌀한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즐겁게 열심히 걸어보겠습니다. 바람 날아간 것 같아요. 여기가 무슨 고개가 맞긴 맞는 것 같은데요. 개머리재가 거리도 남았다 그럽니다. 여기도 느낌상에 무슨 고개 같은데요. 이 도로가 대간을 끊어놨군요, 보니까. 그 대간길은 지금 여기 이렇게 산악자전거하고 산악오토바이 통제라고 적혀있는, 그쪽으로 이렇게 연결이 되는 거고요. 여기 보니까 이렇게 임도가 있네요. 이거 임도가 어떻게 되어 있는 건지 모르겠는데, 이게 지금 이렇게 걸으면서 이렇게 보니까는 그 MTB 코스로서 이렇게 아주 좋은 이렇게 조건을 이렇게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커다란 어떤 그 기술이 없더라도 좀 자전거 어느 정도 MTB를 했다 그러면은 충분히 즐길 수 있는, 그런 이렇게 제가 보니까 코스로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여기는 한번 이렇게 집에 가서 도상으로 이렇게 한번 지도 이렇게 한번 연구를 해봐야 되겠습니다. 그 MTB 코스로 굉장히 코스 좋게 잘 나올 것 같습니다. 백두대간은 여기 코스가 있어서 이렇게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누가 적어놓긴 했는데 안심산이라고 적어놓은 것 같은데요. 429m라고 합니다.
여기에요.
아니, 총을 뽑으시는 것 같길래 저도
왜 그리 빨리 내가 보내버렸어.
여기가 지기재라고 되어 있네요. 여기 지기재요. 이제 그 신의터재로 이제 가겠습니다. 길을 건너야 되네요. 여기가 금강하고 낙동강 현재 위치 지기재고, 오늘은 그 신의터재까지만 이렇게 가겠습니다.
신의터재까지 4.2km, 예정시간 1시간 30분. 1시간 30분 후면 오늘 산행을 마쳐야 되겠네, 이제. 지금까지 걸은 그 백두대간 구간 중에 상대적으로 가장 이렇게 수월하다고 얘기를 하면은 딱 맞는 그런 구간입니다. 그리고 좀 아쉬운 점은 중간에 이렇게 산이 많이 끊어집니다. 보니까 도로라든가 이런 뭐 마을 같은 데가 있어 가지고 여기 또 마을이 또 바로 또 나오네요. 그러니까 무슨 우리 동네 뒷산에 이렇게 올라가 이렇게 걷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 이러다가는 어느 순간에는 그 차를 타고 지나가는 그런 구간도 생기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이거는 이 길은 어디까지 있는지 모르겠네요. 지금 새로 들어가는 입구를 찾아야 되는데, 이게 오늘 구간에서 마지막 선물인가 본다. 마지막 선물 같습니다. 이게 암릉길이 있네요. 이제 그 오늘 목적지까지 3km 이렇게 남았습니다. 근데 요 신의터재 그 가기 전에 이렇게 암릉 구간이 있네요. 2.2km인데 또 길이 또 이렇게 밭이 있어가지고 길이 또 끊어지는데요. 하여튼 이 구간의 특징은 그러니까 그 백학산에서 그 신의터재까지는 요런 그 이런 뭐라 그래야 되나, 대간길이 이렇게 좀 끊어진다고 그럴까요? 요런 구간들이 좀 서너 군데가 있습니다. 보니까는. 예, 여기가 그 신의터재입니다. 예, 됐습니다. 네, 오늘 그 신의터재에서 마치고 다음에 여기서 이어서 그 화령이라고 하는 곳으로 아마 일로 이렇게 가는 것 같습니다. 화령 맞네요. 그렇게 백학산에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다음에 이어서 화산 화령까지 이어서 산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